밈입니다. 네, 저번에 꼬마발키리가 저를 흑화시켰죠? 꼬마발키리가 저를 흑화시켰는데 이제 저장고 가보면 꽉 차가지고 뽑기를 못했는데 이번에는 뽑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네. <laughs> 방금 막 갔다가 이제 미래편 뭐 3편인가? 거기 가보시면은 이제 저장고 싹 비우는 게 나을 거예요. 이제 유저 랭크 바꿔서 이제 갔다가 <laughs> 저를 또 흑화시킨 거는 울트라 소울즈. 아, 시크릿 참전한다네요. 저 리코더 고양이 뭐 이런다는, 리코더 고양이 뭐 그렇다고 하는데 사람들 말로는 지금 제가 없는 게 떠돌이, 악사, 크레인 양코, 복숭아 동전, 양코북인데 다 얻고 싶습니다. 일단 두 장이 있는데 두 장은 뭐 나중에 뭐 울트라 인기 축제 뭐 그런 것도 있다고 하고 여기에다가 지을 생각은 없고 <laughs> 일단 뽑기가 잘 된다 그러면 한 번 더 지르는데 이제 1500개까지 2250개까지. 아, 말도 아니다. 일단은 750개 한번 써봅시다. 호호! 돌려보자 돌려보자 돌려보자. 가자 가자. 아, 일단 시작부터 슈레. 아, 6번 나왔어. <laughs> 플러스 5. 아우, 에일리언 관련 많이 나오네요. 좋습니다. 저한텐 좋아요. 슈레, 슈레네요. 슈레. 이거 뭐 주식인가요? 이거 뭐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네요. 아, 슈레. 일단 슈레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. 아, 떡락. <laughs> 가위. 통조림 그냥 갖다 가위로 까먹었고요. 6조. 슈레 많이 나오는데 지금. 아, 차승마오. <laughs> 이상 파워시킬 수 없습니다. 갈아버릴까? 아, 욕조 또 나오고 지금 9번째 뽑은 거 아닙니까 지금? 제발? <laughs> 스시. 그럼 이 다음이 울슈레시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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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복 뜨지 마세요. 제발 제발. 아니잖아. <laughs> 제발 중복만, 제발 중복만 아니, 중복만 아니. 울슈레가 4개나 없는데 어떻게 성공격력이 나오고. 갈아버릴까? 와, 진짜 충격적인데? 울트라 소울즈가 제가 두 번 뽑았거든요? 아, 세 번 뽑았구나. 근데 너굴냥즈가 처음에 나오고 그 다음에 대나무공주 나오고 그러고 나서 서공양돌이 나오고 또 대나무공주 나오고 너굴냥즈는 따로 뭐 하고 축인가 거기에서 또 나왔고. 근데 와, 진짜 양돌이.
아니, 울수는 어떻게 다 중복이 하나씩 무조건 나왔지? 어차피 갔다가 저거 뭐 통조림 다 얻는다고 하면은 지금 갔다가 한 1200개 정도 남았거든요? 미래편 다 깬다고 하면? 아, 몰라 몰라, 질러. 그냥 질러. 아, 내 알바야 이거. 지금 갔다가 뭐 또 모으면 돼. 질러. 아우, 됐어요. 울수레 확정 아니었으면 양돌이도 안 나온 거야. 질러 버려 그냥 갖다가 이 아차 승마호. 아우 씨, 아차 승마호 오늘 다 나오겠다. 아차 승마호 다 나오겠다. 승려하고 지금 갖다 호피만 나오면 된다. 점퍼 장대 나왔고요. 아차 승마호 나오지 마라 제발. 아, 저를 제발 보살펴주세요 전술관장님. 제발. 아, 가위로 갖다가 이 통증이 그만 자르시고요. 아, 차승마법 장난해? 냉장고에 이미 있는데. 아우 날 저주 내리네 저 미친 양사 저거. 여덟 번째로 알고 있거든요. 3, 4, 나한테 왜 그래 울수레 제발. 점을 받지마. 울수레는 나오지 않아. 확정 빼고 그것도 이번엔 또 썩공양돌이가 나올 것이야. 이렇게 저주받은 것 같은데 지금. 그래! 나왔네요 드디어. 아니 진짜 이거 하나 얻으려고 지금 2250개 쓴 거냐? <laughs> 심지어 확정 아니었으면 나오지도 않았어. 아, 복동 나오길 바랬는데 양돌이 말고 크레인도 나오길 바랬지만, 아, 복동 선물 같은 소리 하네. 야이 장난해? 여기 들어가 보자. 여기 뭐 100만 얼만데? 100만 450이야 지금 갖다가. 장난하냐? 선물 같은 소리 하네 지금 갖다. 2250개면 이걸 몇 번을 사는 거야 씨. 5번을 산다 씨. 정확히 5번 살 수 있어요 이거 2250개면. 장난하냐? 물론 50% 세일이라 그런 거지만. 희망고문 미쳤고요.
와, 어떻게 뭐 다 중복이 한 번씩 뜨냐. 새 흉내내기 콘셉트의 장거리 비행 부문에서 최고 기록을 세운 굉장한 냥코. 저자 떨령 저거 <laughs> 방금 공평 무선 뭐지? 뭘 본 것이? 날려버린다. 네. 코스모가 있으면 이제 그거죠. 그치. 그 뭐야, 광란새 완전히 바보 만들 수 있는. 대광란 때까지 통하나? 근데 이게. 짠! 라전사 코스모! 얻고 싶긴 했어요. <laughs> 아니, 황색 30개에다가 심지어 공중이면 갖다가 초록색 들어가야 되는데 초록색 안 들어가. <laughs> 거의 뭐 로봇라이더 맵인데 이거? 일단 30까지 찍어줍시다. 와, 키 600만 삭제. 양돌이 레벨 3은 이것도 해줘야 되는데. 일단은 우주 한 21개 정도 됐네요. 근데 크레인은 잘 안 쓰이지 않나? 너굴냥주처럼 갖다가 2단이 좀 잘 쓰이는 걸로 아는데. 네, 일단 뽑기. 아, 꺼져. <laughs> 꺼져! 일단 뽑기가 그렇게 잘 된 건 아닌 것 같고요. 시크릿은 일단 절대 나올 일도 없고, 확정으로만 갔다가 크레인 양돌이 나왔으니까 또. 하, 복종은 안 나오냐? <laughs> 예, 뭐. 와, 레어 확률이 무려 0.3%나 줄어들고 0.3%나 시크릿 레어가 확률 생겼처럼. 와, 너무, 너무 대단해. 일단 뽑기가 잘 된 것 같긴 하는데. 크레인 하나 건져내요. 2250개짜리 값어치를 하는지는 모르겠다만. 얻고 싶긴 했으니까 그래, 양돌이 중복 그래, 뭐 플러스 1 얻어다 그래, 뭐 좋은 것이. 그래, 너굴냥지 대나무공주 얘네 매진데 걔네가 또 나온 거면 그냥 그거 미치는 것이니까. 예. 평타 아래인 것 같긴 한데. 아무튼 여러분들은 예, 뭐 레전드 레어 다 뽑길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